짝짝쿵짝 눈빛만 봐도 쿵하면 짝이잖아.
네가 좋아.
나도 좋아.
변하지 말자. 짝짝쿵짝.
하루만 봐도 보고 싶고 또 보고 싶은 사람. 맛있는 걸 먹을 때면 생각이 나는 사람.
온종일 같이 붙어 다녀도 지겹지 않은 사람. 말 한마디 없을 때도 통하는 그런 사람. 짝짝쿵짝
우리 두 사람
죽이 짝짝 맞잖아.
이런 사람 평생에 한번 만날 수가 있을까?
짝짝쿵짝
자, 눈빛만 봐도 짝이잖아.
쿵하면 네가 좋아.
나도 좋아. 변하지 말자. 짝짝쿵짝. 하루만 봐도 보고 싶고 또 보고 싶은 사람. 맛있는 걸 먹을 때면 생각이 나는 사람.
온종일 같이 붙어 다녀도 지겹지 않은 사람. 말 한마디 없을 때도 통하는 그런 사람. 짝짝쿵짝 우리 두 사람 죽이 짝짝 맞잖아. 이런 사람
평생에 한번 만날 수가 있을까?
짝짝쿵짝
눈빛만 봐도 쿵하면 짝이잖아.
네가 좋아.
나도 좋아. 변하지 말자. 짝짝쿵짝.